지금 시간은 아직 여섯 시간 못 됐습니다. 에너지바 먹으면서 웨이트 하러 갑니다. 내일은 순천 마라톤이 있고요. 웨이트하고 달리기 하고 온천에 가서 목욕을 하고 이렇게 오늘 하루 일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요 에너지바 한 개 다 먹지 않습니다. 반 개씩 먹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웨이트 할 때 훨씬 수월합니다. 아주 입안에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방금 완전히 밟지 않습니다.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운동을 조금 더 했습니다. 몸이 조금 더 살아났다는 거죠. 달리기 몸이 살아났다는 게 아니에요. 전체적으로 몸이 회복되었다. 웨이트 하는데 힘을 더 쓸 수 있었다. 자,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. 웨이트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지금 아들이요, 신발을 신고 있네요. 지금 시간이 많이 됐는데 왜 이래 늦게 일어났습니까? 어제는 또 왜 그래 늦게 들어왔어? 아들이 지금요 생일 주간이라고 지금 이 주 삼 주째 지금 계속 친구들하고.
이 주 삼 주야?
아, 며칠이야? 저번 주부터 그랬잖아. 요즘 애들 이렇습니까? 니 신발, 니 신발 좀 빨아라. 비 온다고.
응.
비 와도 가야지. 니 아빠랑 같이 갈까?
아니.
운동하고 온천에 가자. 내일 시합인데.
응.
아빠랑 같이 가자.
어, 갔다
니 어제는 몇 킬로 뛰었어?
몰라.
모를 정도로 많이 뛰었다는 거야.
좀.
이제 달리러 가겠습니다. 비씨에이 한 스푼 먹고 가겠습니다. 이거는요 밤인데요, 어제 밤을 먹었습니다. 지난주 시합에서 너무 고생을 해갖고요. 너무 고생을 해도 장에 <laughs> 안 좋은 것 같아. 한 오 일간 장 상태가, 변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변 상태 안 좋고 이러면 바나나나 고구마나 혹은 밤, 지금 밤이 제철이니까 이걸로 속을 뭐 링게를 맞듯이요 비워냅니다. 다행히 오늘은 변 상태가 좋았습니다. 이번 주 시합에 몸 상태 준비는 잘 됐다는 거죠. 자, 비씨에이 먹고 달리러 나가겠습니다.
오늘은 고프로 니가 동백섬까지 좀 가져가라. 매번 출발부터 고프로 찍으니까 영상이 반복되고 있다. 이 고프로를요 와이프한테 맡기고 와 있습니다. 와이프한테 동백섬에 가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요. 오늘은요 알엑스엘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 끼고 와 있습니다. 오, 지금 시간이요 일곱 시 십팔 분이야 됐네. 아우, 빨리 가야겠다. 자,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 꼈습니다. 어제 날씨가 조금 싸늘했거든요. 얘는 영하 오 도입니다. 굉장히 가벼워요. 영하 오 도의 날씨까지 얘가 버텨줍니다. 영하 육 도, 칠 도 이렇게 넘어가면 시렵습니다. 물론 영하 오 도 돼도 조금 시려요. 그렇지만요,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체온이 오르게 되면 손이 깝깝해지고 그렇습니다. 영하 오 도 정도까지는 얘가 낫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하, 와이프를 만났습니다. 하, 몇 킬로 뛴 거야? 지금 비가 많이 내립니다. 지금 우산 쓰고 가고 있고요. 사십일 분 삼십오 초 달렸습니다. 팔 킬로미터. 하, 비가 와도 선텐주 상쾌합니다. 달리는데 공기가 조금 차가웠습니다. 그런데 이 메리노 마라톤 장갑을 끼니까요, 선텐주를 해도 전체 체온을 보호해준다. 저는 겨울에도 선텐주 합니다. 정신무장. 아무래도요, 오늘 아들 달리는 걸 봤는데요, 천천히 달리더라고. 근데 아들이 만약 선텐주로 달린다 이러면 그렇게 천천히 달리지 못해요. 주변 시선이 있기 때문에. 선텐주의 장점이 그건 것 같습니다. 주변의 시선을 의식해갖고 전체적인 페이스를 낮추지 않으려고 하고요. 아무래도 달리면서 힘들지 않으니까 훈련거리도 최대한 늘릴 수가 있다. 아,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와이프하고 계속 이렇게 비 맞고 갈 수도 없고, 나 여기서 고프로를 받아갖고 좀 더 달리고 온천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우정도 해도 되긴 되는데 뭐 좋겠습니까? 여기서 저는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옷 입겠습니다. 아, 추워요. 저는요 세상을 다 가졌습니다. 그 중에서도 우리 와이프 이 운동 왔는데 이렇게 우산도 받쳐주고 기다려주고 있고, 와이프 최고다. <laughs> 온천에 왔습니다. 목욕 전, 목욕 후.